네, 여러분들 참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깨어 있으라, 깨어 있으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 마지막 때의 중요한 주제는 주님이 언제, 어디서, 또 어떻게 오시는가, 그것이 아닙니다. 아, 우리들의 관심은 언제 오시는가, 아, 어떻게 오시는가, 여기에 대한 관심이 참 많습니다. 근데 마지막 때의 중요한 주제는 성령 충만입니다. 예, 성령 충만이죠. 사도행전 일 장 칠 절에 우리 잘 아는 말씀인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 바 아니요.
때와 기한, 언제, 어디서 오시는가, 그거는 알 바가 아니다. <laughs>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죠. 네, 그것이 주된 주제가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단들이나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아, 뭐 보통 그러죠. 주님이 언제 오신다. 아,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모여서 자기들끼리 모이고 뭐 헌금도 다 하고 집 팔고 에, 에, 땅 팔고 해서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 안 하셨다는 겁니다. 때와 기한은 아버지 권한인데 그거 알 바 아니야. 어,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바를 말씀하십니다. 일, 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이죠. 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 우리에게 관심을 가져야 될 바는 뭡니까? 성령이 임하셔서 권능을 받고 주님의 증인 되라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는 잘못 생각할 때가 많죠. 언제 어디서 오시는가, 거기에 관심을 갖고 성령 충만은 추구하지 않는다는 거죠. 아, 예수님은 분명히 성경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내 증인이 되라. 예. 그러니까 언제 어떻게 오시는가가 문제가 아닙니다. 마지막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라고요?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 충만해서 우리가 주님의 증인 노릇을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 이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우리는 더 경건하게 살아야 됩니다. 네, 경건하게 살아야 됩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에 베드로 사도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뇨.
마지막 때가 되면 이제 대격변, 주님의 재림으로 인해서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는데 어, 그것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가져야 될 태도가 뭐냐면은 어떤 사람이 돼야 되겠느냐, 이렇게 이 질문을 하고 있잖아요. 거룩한 행실과 경건한 마음으로 주님 오시기를 기다리는 삶을 살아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니까 마지막 때의 진정한 주제는 언제 어떻게 오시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성령 충만하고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을 사모해야 된다는 겁니다. 네, 아, 우리 생각을 참 많이 바꿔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단들에게 좀 그렇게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어, 우리가 얼마나 성령 충만하고 경건하고, 그렇죠? 어, 어떤 사람이 돼야 되겠느냐, 그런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어, 이 종말을 기다리는 사람들, 시한부 종말론자들 보면은 삶의 터전을 떠나버리잖아요. 기도원으로 들어가고 직장을 버리고, 네, 학업도 버리고. 그 요즘에 신천지나 이단에 들어간 친구들 보면은 어, 이, 이 공부도 안 합니다. 예, 어, 공부해서 뭐 하냐고, 예수님 오시고 어, 어, 재림 때가 되면은 어, 거기 들어가면 자기들이 왕 노릇할 건데 뭐 직장 그 시험 준비하는 거 그 고민하지 말고 여기 들어오라는 거예요. 거기 들어가서 이렇게 배우고 자기가 십사만 사천 명 안에 들어가면 어, 한 지역을 다스리는 왕이 되는 겁니다. 뭐 공부할 필요 있습니까? 공부 안 하고 다 거기 들어가는 거죠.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아요. 예, 너희들이 어떤 사람이 돼야 되겠느냐? 예, 예, 경건하고 또 성령 충만하고 어, 우리 삶의 터전을 떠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처해진 상황 속에서, 직장에서 매일매일 우리가 주님을 묵상하면서 주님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경건하게 살아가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어, 세 번째 주제는 뭐냐면은 깨어 있으라는 겁니다. 마지막 때에 필요한 것은 성령 충만을 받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성, 에, 권능을 받아 증인이 되는데, 세 번째로는 깨어 있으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잖아요. 이십사 장 사십이 절 사십사 절입니다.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는 때에 인자가 오리라.
네, 깨어 있으라. 경성하고 준비하는 삶을 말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이 마지막 종말에 대한 이런 이 세 가지 주제를 꼭 기억하시면서 오늘 주님은 그러면은 마지막 때에는 어떤 증, 증상들이 나타나느냐, 그 무화과나무 비유를 들어서 이야기하십니다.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에 나왔던 말씀인데 또 읽어보겠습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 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네, 예수님 참 쉽게 설명해 주셨잖아요. 나무가 잎사귀가 나고 푸르고 어, 잎사귀가 나서 어, 처음엔 어떻습니까? 연한 색깔이잖아요. 그래서 좀 짙어지면서 열매도 맺고 어, 그러듯이 예수님이 오시는 그 증거도 증거들이 이제 나타난다는 거예요. 어떤 증거들입니까? 이십사 장에 나왔던 말씀인데 적그리스도가 나타났고 난리와 기근과 지진이 일어나고 나라와 민족이 싸우고 성도들과 교회는 핍박을 받게 됐고 불법이 성하며 사랑이 식어져가고, 네, 대혼란과 고통 속에서 예, 그런 상황이지만 복음은 전파될 거야. 모든 민족에게 전파된다. 아, 그리고 이제 이 예루살렘에 음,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것처럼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세워질 때 그런 것들을 보면은 마지막 때가 됐구나, 이걸 알라는 겁니다. 이 예수님의 예언은 이, 이 이중적이에요. 이 중첩되어 있는데 에이디 칠십 년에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의 예언과 마지막 종말의 예언이 이렇게 겹쳐져 있어요. 그래서 조금 어렵지만은 우리는 두 가지를 이렇게 나눠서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어, 성전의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세워졌다. 이것은 이제 이 예루살렘 성전에 뭐 제우스 신상이라든지 이 로마의 우상들이 세워지게 됩니다. 예. 그런 이제 이 가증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은 에이디 칠십 년의 성전의 멸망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 대격변과 어, 사랑이 식어지고 난리와 기근과 지-, 이 기근이 일어나는 사건들은 마지막 종말의 때, 주님의 재림의 때의 사건을 같이 이야기하신 거예요. 둘 다 같이 이야기하신 겁니다. 우리는, 어, 그, 어, 현상들을 볼 때, 아, 이거는 에이디 칠십 년의 예루살렘 멸망 사건이구나. 지금 또 나중에 나온 사건들은 예수님의 재림 직전에 있는 그런 사건이구나. 이렇게 징조를 보면은 주님 오실 때가 됐다. 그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 사실 에이디 칠십 년에 예루살렘 멸망할 때 성전에 이 제우스 신전처럼 세워지게 되고 제우스 신상들이 세워지게 됐었습니다. 아, 이건 정말 가증한 일들이죠. 네, 어, 돼지의 피가 뿌려지고 사람들이 거기서 우상 숭배하듯이 성전 안에서 예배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던 것이었습니다.
자, 이런 이제 가증한 일들이 일어날 때, 네, 그때는 예루살렘의 멸망이구나. 그리고 전쟁과 기근과 사랑이 식어지고 이런 사건이 있을 때는 주님이 오실 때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주님이 오실 때는, 처음 오실 때는 비밀스럽게 오셨죠. 마구간에, 예, 아무도 모르게 동방 박사들만 알게, 뭐 목자들만 알게 이렇게 오셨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오실 때는 어떻게 합니까? 심판주로 오셔서 공개적으로, 우주적으로, 예, 전 우주적으로 그렇게 나타나시게 됩니다. 아, 어떤 분이 그렇게 질문하더라고요. 지구가 동그란데 예수님이 오시면은 지구 반대편에 있는 사람은 어떻게 아나요? 어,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네, 잘 모르겠어요. 네. 근데 뭐 요즘에는 에스엔에스가 발달해가지고, 그렇죠? 지구 반대편에 있는 소식도 금방 알아요. 뭐 이렇게 설명도 할 수 있습니다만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오실 때는 다 알게 된다는 겁니다. 다 알게 된다는, 다 아는 그런 사건으로 주님이 오시게 된다는 겁니다. 주님이 가시적으로 위엄과 능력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시게 됩니다. 그 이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통해서 잎사귀가 연해지고 잎사귀가 무성해지면 아, 이게 때가 됐구나 알듯이 예수님의 오심도 그렇게 알 수 있게 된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삼십삼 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예, 예. 이런 징조들이, 징조들이 나타날 때 인자가 가까움을, 예, 문 앞에 가까움을 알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예수님은 네, 우리의 예배 중에도 오시고요, 또 장차 오실 분이십니다. 예, 그래서 이, 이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아, 예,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고 그분을 영접하라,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는 우리와 더불어 먹고 우리는 그와 더불어 먹으리라. 예, 지금도 우리 문 앞에 서 계시는 주님이시고 장차 심판의 때에 또 오시는 주님이라는 걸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여는 것입니다. 또 경건한 마음으로 주님을 기다리는 마음이 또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주님은 언제 오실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징조를 보면은 아, 오실 때가 가까웠구나 하는 걸 알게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새벽 예배 끝나고 혹시 일곱 시에 오실까요? 그렇다면 우리들은 정말 할렐루야겠죠. <laughs> 예배드리고 기도하다가 주님 영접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십 년 후에 오실지 아니면 백 년 후에 오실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관심은 어떻게 해요? 주님 분명히 오시니 날마다 성령 충만하고 경건한 삶을 살아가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증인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 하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우리의 관심은 언제 오시느냐라기보다는 어떻게 해요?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느냐가 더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느냐 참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그래서 이 사건을, 이 재림의 사건을 이야기하시면서 노아의 홍수 사건을 예를 들어주시죠. 삼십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네, 노아의 때 사람들이 어땠습니까? 아이, 무슨 홍수야, 이렇게 날이 맑은데, 예. 그러면서 먹고 마시고 즐기고 했는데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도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네, 아, 그 예수님이 그래서 노아의 홍수를 비유적으로 이야기하신 것이죠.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네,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했더라. 주님의 임하심 때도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예, 사람들은 참 미련하죠. 네, 눈앞에 뭘 보여도 잘 깨닫지 못합니다. 아, 주님이 임하실 징조가 많이 있는데도 깨닫지 못하고 멸망의 길로 걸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노아의 사건을 이야기하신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은 종말의 때에도 그와 비슷한 현상들이 있다는 거예요. 먹고 마시고 쾌락을 위해서 살아가고 자기를 위해서 살아가고 그런 현상들이 똑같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노아는 어떤 사람이었나요? 창세기 육 장 팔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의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은혜 받으신 분들인 줄 믿습니다. 예, 하나님께 은혜 받은 자들이 경성하는 마음으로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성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노아, 노아는 의인이었고 완전한 사람이었습니다. 당시 세대가 악하고 네, 문란한 삶을 살았는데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가정을 살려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나중에 믿지 않은 사람들이 네, 아, 지옥에서 이를 갈 때가 온다고 주님 말씀하셨죠. 아, 아, 그들을 불쌍한 마음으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노아와 그의 가족들이 왜 구원을 받았습니까? 그들만 구원받았는데 왜 그랬을까요? 이유가 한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심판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의 예언의 말씀 심판을 믿었기 때문에 그들은 방주를 예, 준비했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시대에 대한 심판의 예언의 말씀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것을 믿을 수 있는 사람은 성령 충만한 사람, 경건한 사람만 믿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재림을 믿으십니까?
여러분들은 성령 충만하신 분들이고 경건하신 분들입니다. 예, 심판을 믿었기 때문에 노아의 가정이 구원받았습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의 이 명령, 예언, 심판을 믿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 안 믿는 사람들이 우리를 욕하고 또 뭐 기독교에 대해서 욕하고 모르니까 그러잖아요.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주의 길을 걸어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심판을 믿는 사람은 경건하게 살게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왜 노아와 그의 가족은 구원을 받았을까요? 심판이 언제 올지는 잘 몰랐지만은 예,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았어요. 우리 어제 말씀 잠깐 살펴봤죠. 예, 므두셀라가 죽으면 뭐가 온다고요? 심판이 온다. 예, 하나님의 예언을 받았습니다. 아, 므두셀라가 죽으면 심판이 옵니다. 노아의 홍수가 쏟아지게 된 것이었습니다. 노아의 방주를 대략적으로 이렇게 이 계산해 보면은 농구장의 한 스무 배 정도 됩니다. 농구 코트 약 스무 배 정도 됩니다. 몇 년간 걸쳐서 만들었습니까? 백이십 년 동안. 네. 아, 육백 세에 노아의 방주는 다 완성이 됩니다. 짓고 나서 방주가 완성되고 창세기 칠 장에 보면은 짓자마자, 어, 짓자마자 나타났기보다는 조금 더 기다렸어요. 자, 그러니까 이건 뭘 이야기합니까? 깨어있고 믿음을 가지고 기다리고 기다리는 그것이 믿음이라는 겁니다. 아유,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뭐 그냥 지금 대충 살다가 오시기 직전에 내가 회개하지. 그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언제 올지 모르니까 기다리고 깨어있고 경성하는 마음, 그런 마음이 필요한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께 질문해 보겠습니다. 주님이 지금 당장 오셔도 괜찮겠습니까? 여러분들 준비가 돼 있으십니까? 예. 경성하고 성령 충만하고 믿음으로 기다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주님 나타나셨을 때 참 잘했다 칭찬하는, 예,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제 오실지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관심 갖지 말라. 그러나 징조는 있어요. 그럼 아, 가깝구나 생각하시고 우리는 어떻게 살자고요? 성령 충만하고, 예, 어떤 사람이 돼야 할까? 경건한 사람이 되기를 힘쓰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은 첫 번째 오신 것과 같이 두 번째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주님, 저희들이 주님 오심을 기다리면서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떠한 사람이 될 것인지 생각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삶의 현장에서, 직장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성령 충만함을 보이게 하시고 경건하게 살아가게 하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